네, 안녕하십니까? 네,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 넘치시기를 빕니다. 어느 날 퇴근하는데 참 행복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부부가 이제 부동산 앞에서 집 매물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직은 집이 없어도 이 가지고 싶은 집을 생각만 해도 또 상상만 해도 좋은 것 같았습니다. 그것을 보며 드는 생각은, 아, 우리도 앞으로 집을 가질 사람이지, 바로 하늘집, 이 땅에 집이 있든 없든 하늘나라 갈 때에는 우리 모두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집, 그보다 훨씬 좋은 이 보석으로 된 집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새 집으로 이사 갈 때 얼마나 마음이 기쁘고 좋습니까? 그 기대감과 하늘에 대한 소망이 우리 마음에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가득 넘치시기를 빕니다. 매일 교회 갈 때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우리가 주님을 갈구하고 소망할 때 그 평안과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냐면 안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들어갈 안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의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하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아멘. 어느 안식일 저녁 각 교회 패스파인더 지도자님들과 몇 이제 목사님들의 가정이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근데 해가 이제 저물 때에 한 목사님의 어린 딸이 이렇게 매우 기뻐하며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와, 해졌다. 이때 함께 식사하던 모두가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께서 자신의 딸의 이야기를 듣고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슬픈 현실입니다. 많은 재림교인들은 안식일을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되는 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린 시절 안식일을 하고 싶은 것을 꾹 참고 있다가 안식일이 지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나면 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티비도 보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은 이 안식일에 쉰 것이 아니라 이 장 이 절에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여섯째 날에 마쳐야 되는데 일곱째 날에 마칩니까? 그래서 이 개역 한글판은 이 원문에 없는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이를 때에를 삽입해 두었습니다. 저도 이때까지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는 하나님이 쉬셨다고 배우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일곱째 날까지 창조하셨습니다. 여러분, 일곱째 날에 무엇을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무엇을 창조하셨냐면 바로 안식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육 일 동안 물질을 창조하셨다면 이 안식일에는 안식일이라는 시간을 창조하셔서 복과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여섯째 날까지는 이 복을 주고 거룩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일곱째 날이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날을 복주고 거룩하게 하실 수 있는 것은 오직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평소 우리가 아는 안식일과 조금 다른 안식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예수님은 분명히 안식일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까지 알았던 안식일을 쉬는 날에서 안식일을 일하는 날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안식일이라고 아무 일도 안 하셔서 전체가 운행되지 않는다면, 잎이 나고 꽃이 피지 않는다면, 그래서 공기도 나오지 않고 이산화탄소만 가득 쌓이고 모든 것이 중단된다면 안식일은 축복이 아니라 이 저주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살 수 없을 것입니다. 화인 여사가 기록했습니다. 이 천년계는 변함이 없는 과정을 계속하여야 한다. 하나님께서 잠시라도 당신의 손을 멈출 수가 없는데 만일 멈추신다면 인간은 기다려야 죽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에도 쉬지 않고 일하시기에 우리가 살고 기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일한다는 사실은 우리도 안식일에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께서는 고통당하는 자들을 구하는 사업이 안식일의 법과 조화된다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것은 고통당하는 인류를 섬기기 위하여 하늘과 땅을 항상 오르내리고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의 사업과 조화되는 것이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하는 것은 안식일의 정신에 부합됩니다.
안식일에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찾아 봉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우리는 안식일을 더욱 기쁘고 보람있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안식일 날 제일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안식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네, 바로 나를 지어주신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소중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 방학이 되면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아르바이트를 하면 항상 안식일이 걸리는 겁니다. 교회에 가고 쉬어야 하는데 이 토요일이 사람들이 직장에서 쉬는 날이기 때문에 제일 가게나 이러는 곳은 바빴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장님을 찾아가서 토요일 날 쉬게 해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교회에 가야 된다고 했더니 저보다 먼저 들어온 일 년을 일한 형이 자기는 이때까지 일 년 동안 일하면서 토요일 날 쉬는 것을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자기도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토요일 날 쉬려면 일을 그만둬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일 년 동안 직원들이 토요일을 쉰 역사가 한 번도 없는데 어, 여러분, 제가 토요일을 쉬었을까요? 아니면 일을 그만두게 되었을까요? 네, 어, 쉬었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 결정되는, 결정해야 되는 날이 점점 다가오고 상황은 점점 급박해졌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제 목요일 날 되기 전에 이상하게 잘 일하고 있던 사람이 갑자기 일이 생기고 문제가 생겨서 이 목요일이 되니 제가 그만두면 일이 안 돌아가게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목요일 날 소장님 앞에 갔더니 이 소장님의 말이 확 달라졌습니다. 토요일 날 쉬려고 하면 그만두려던 소장님이 이제는 토요일 날 쉬게 해줄 테니까 제발 그만두지 말고 일을 해달라고 저에게 입장이 완전히 바뀌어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예, 저는 거, 거기서 이 하나님의 나를 어, 지키고자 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상황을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집에서 멀리 일하러 갔었는데 안식일날 혼자서 성경책을 들고 가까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기쁜 안식일을 맞이하였습니다.
내가 그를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은 나의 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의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정말 저는 정말로 이 평안과 저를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부모님을 따라서 자의가 아니라 타의의 교회를 다녔는데 하나님을 나를 지키겠다고 결심하니 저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지 저는 지금도 그 하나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경험을 뒤돌아볼 때에 저는 그곳에 일할 때에 하나님의 많은 복을 내려주시고 정말 일하는 그곳도 복을 주셔서 매출도 오르고 또 일하는 분들과 너무나 즐겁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안식일에 베풀어 주시는 하늘의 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안식의 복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안식에 들어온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이 복과 은혜를 주시냐면 여기에 많은 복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인생을 하나님은 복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 절에 보면 이 성 안에 사는 자녀보다 더 나은 기념물과 나의 이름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집안은 영영이 그 이름이 주어져 끊치지 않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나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고 또 그를 나에게 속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또 이사야 오십팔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십사 절에 즐거움을 얻을 것이며 또 땅의 높은 곳에 올리우고 또 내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축복받는 비결을 알았습니다. 바로 안식일 지키는 것과 십일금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들은 세계에서 정말 지혜롭고 가장 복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세상의 축복을 많이, 많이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가장 중요한 분을 놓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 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어, 이게 주기 위해 일하셨는데 앉은뱅이도 고치고 또 눈먼 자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일하지 않는 날로 생각해서 그만 열세 가지의 하지 말아야 할 조항을 만들어 백성을 억압 가운데 지내게 하였습니다. 이 성경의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백성이 사망의 그늘 아래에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형식주의에 빠졌으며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의 본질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본질이 뭡니까? 그리스도의 본질. 본질은 이 사랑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냐면 이 진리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끊임없이 그 진리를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 날마다 체크하고 그것이 없다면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채워달라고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 자신도 유대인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처럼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무슨 일을 하는 날이냐면 예수님이 말하신 첫째 되는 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날인 것입니다. 이 영남삼육 중고등학교에 다닐 때에 안식일마다 오후에 가는 곳이 있었습니다. 어, 어느 우리 팀들은 분교를 나가기도 하고, 저는 이 장애인들이 있는, 지적 장애인들이 있는 또, 어, 지체가 어, 불편한 성락원이라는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성락원에 가면 정말 무섭게도 처음에 간 것이 생각나는데 어, 키가 제 배꼽만한 한 여자 아이가 있었는데 머리가 삼분의 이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바닥을 혀로 이렇게 핥고 있으면서 이렇게 저희를 쳐다봐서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몸이 성치 않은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 또 한 달, 두 달 이렇게 가면서 왠지 모르게 갔다 오면 참 마음이 뿌듯하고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갈수록 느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이 우리가 오기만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뒤돌아볼 때에 그 성락원의 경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경험이었고 우리에게 참으로 이 안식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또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정말 하나님이 지으신 한 피조물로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무엇을 나누며 살아가야 되는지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며칠 전에 이 원목실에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어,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모든 것이 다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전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이 하신 말씀을 읽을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셔서 이 주님이 예비해 주신 이 안식에 모두 들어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피엠엠 떠나는 선배 목사님이 떠나가시기 전에 저희 교회를 방문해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이 선교지를 떠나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하나만 있으면 하나님이 사람도 보내주시고 물질도 채워주시고 선교도 다 하게 해주시는데 이게 없으면 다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고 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가득 담겨져 있습니다. 부디 그 사랑을 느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친구의 사랑을 받으면 얼굴이 빛나는 것처럼, 배우자의 사랑을 받으면 행복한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의 삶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이기고 능히 이루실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을 우리는 얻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와 함께 사랑을 나누며 또 그분의 사랑을 발견하고 또 만끽하라는 명령이 안식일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안식일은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안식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육 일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우리 삶의 존재 이유를 되새기고 존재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존재케 한 모든 존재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우리의 존재와 관련된 일을 하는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안식일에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안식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자신들의 나의 삶에는 참 안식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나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부자 선지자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이 유성들을 인도하시고 우주 전역에 걸쳐서 그것들이 제자리를 지키며 질서 정연하게 운행하도록 하신다. 식물이 무성하고 잎이 나며 꽃이 피는 것은 그분의 능력을 통해서이다. 그분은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골짜기에 열매가 가득하게 하신다. 하나님이 이런 우리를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에 나와 있는 유성과 식물과 꽃과 산의 풀과 골짜기의 열매처럼 생명을 주시고 활력 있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보다 우리를 더 귀한 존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 참으로 필요한 이 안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은 날마다 이렇게 자연에게 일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나의 삶에 참된 평안과 안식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어느 순간 내 삶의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과 의가 가득 넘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저는 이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면 때론 피곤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새벽 기도회를 하고 오시면 얼굴에 빛이 나셨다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에게는 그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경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배를 드리고 나면 내 얼굴에 빛이 나고 하나님을 만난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안식일을 지날 때에 해가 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한 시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남으로 한 주일을 살아가는 기쁨과 은혜가 충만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만 내 삶에 기쁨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삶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과 또 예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정말 은혜를 주시고 또 주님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요즘에 참 드는 생각은 내 마음에 열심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라오디게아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가 우리 지구를 강타하면서 우리에게 이 식어져가는 믿음의 속도를 더 가속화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집사님에게 듣기를 이제는 집에서 예배를 계속 드리니까 마음이 교회에서 떠나져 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주, 한 주에는 교회를 급히 찾아오셔서 주님을 만나기 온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들어가야 할 집은 어딥니까?
우리가 들어가야 할 집은 바로 하늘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날마다 바라보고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쳐야 할 소망은 뭐냐면 하늘집에 대한 기쁨과 즐거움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것이 우리 마음에 사라지고 우리의 열심은 점점 낮아지고 우리의 시선은 점점 하늘보다 땅을 찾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마지막 시대에 사단이 우리를 향한 공격과 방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고난과 역경을 잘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바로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이 베풀어 주신 안식에 들어가기를 우리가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님을 정말 찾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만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찾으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쁨이 가득 넘치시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사랑의 음성을 들려주시는데 저 자신의 길을 선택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행한 죄들을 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들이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또 사랑으로 가득 아버지 채워주시옵시고, 주님 바라옵기는 또 많은 주님의 사랑하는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우리 도구가 되게 우리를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전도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전도회에 회복할 것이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먼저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강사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